결국 에스 텐 시리즈, 에스 이십 시리즈, 에스 이십일 시리즈, 에스 이십이 시리즈까지 긱벤치에서 퇴출됐습니다. 그리고 지오에스가 실시간으로 잠수함 패치를 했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지오에스가 켜진 상태와 꺼진 상태의 비교를 또 한번 해드렸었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유튜버분들 그리고 언론사에서도 GOS 논란을 많이 다루면서 며칠 사이에 또 새로운 것들이 많이 발굴이 됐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지오에스가 행했던 또 다른 악행들을 한번 알아보고요. 삼성전자가 GOS 논란에 대해서 대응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인 테스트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오에스가 또 다른 어떤 나쁜 짓을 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각종 아이티 커뮤니티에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GOS 앱 파일까지 한번 뜯어보셨는데 category info라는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통해서 약 만 개의 앱 리스트를 정리한 파일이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게임과 non-game으로 분리가 되어 있었고 게임 파트가 약 삼천여 개, 게임이 아닌 것들이 약 칠천여 개 정도 되었는데요. 이 부분은 삼성전자의 해명이 나왔기 때문에 이따가 언급을 드리긴 할 거지만 처음에 이 앱 리스트가 등장했을 때는 지오에스가 일반 앱까지도 관여를 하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왔고요. 그래서 몇몇 분들께서 쓰리디마크랑 긱벤치를 인스타그램으로 앱 패키지를 바꿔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실제로 점수가 낮게 나온다 라는 결과도 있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테스트한 거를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는 해상도 강제 다운 문제인데요. 이거는 이미 지오에스가 예전부터 논란 냈을 때부터 같이 따라오던 문제였는데 해상도 테스트를 해달라 라는 댓글이 제 영상 댓글에도 몇 개가 달렸거든요. 해상도와 관련한 부분도 제가 이따가 테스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S 논란에 관해서 삼성전자의 대응은 우선 초기 대응은 그 글로 인해서 뜨겁게 불타게 됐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최근 다양한 고객의 니즈에 부응하고자 라는 문구인데 고객의 니즈는 아니죠. 잃어버렸던 성능을 다시 되찾고자 하는 노력인데 지금 고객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중요성을 얼마나 크게 갖고 있는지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했지 않았나 싶고요. 그래서 굉장히 욕을 많이 먹었고 삼성전자에서도 추가 공지를 올리게 됩니다. 만약에 그 앱 리스트 목록을 언급을 했는데 일반 앱에서 지오에스가 작동한다는 얘기는 부정을 했습니다. 벤치마크인 경우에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적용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헤비 게임 사용 시 과도하게 온도가 올라가지 않도록 하는 안전장치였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간단한 게임이어도 충분히 성능 제한이 빡세게 걸려 있었어요. 그 다음에 벤치마크는 성능을 많이 안 갈구나요? 도대체 왜 게임과 벤치마크를 동일선상에 놓고 얘기하지 않는지 여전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요 큐 앤 에이 부분에서 가장 어이없었던 대목은 이거예요. 고성능의 게임 환경을 사용하고자 하는 고객의 니즈를 일부 간과한 부분이 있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휴대폰에 탑재되는 성능 이외에 더 높은 성능을 바란 건 아니잖아요. 삼성전자에서 광고하고 직접 밝힌 스펙을 보고 이 정도의 게임 성능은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산 건데 그거를 고성능의 게임 환경을 바라는 고객의 니즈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좀 어이가 없지 않나 <laughs> 싶습니다. 그리고 더더욱 어이없는 부분은 차단되었던 우회 경로 원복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순정 상태에서 지오에스를 끄는 옵션을 넣어줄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 사용자가 직접 에이디비를 통해서 명령어를 입력하고 그거를 통해서 지오에스를 끄게끔 만드는 우회 경로를 다시 원복할 생각을 하는지 절대 GOS 쉽게 풀어주진 않겠다라는 얘기로 받아들여지거든요. 저는 테크 쪽에 관심 있는 사람들만 에이디비 이용해서 알아서 풀게끔 하고, 별로 성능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GOS 그냥 킨 채로 써라, 약간 좀 이렇게 부정적이게 받아들여지기도 합니다. 추가 대응에서도 해상도 강제 다운 문제는 언급하지 않았고요. 소비자의 입장에서 좀 미흡해 보이는 부분들이 여러 느껴졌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테스트했던 것을 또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오에스가 걸리는 긱벤치 파이브도 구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우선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테스트 결과부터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오에스가 꺼진 상태의 테스트 결과입니다. 실행 전에는 온도가 이십팔 점 구 도였고요. 지오에스가 켜진 상태인데요. 실행 전에는 온도가 이십구 점 이 도였고요. 에스 이십이 울트라 같은 경우는 지오에스의 on off에 따른 차이가 확실히 났어요. 멀티 최고 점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지오에스가 켜지면 삼십육 점 삼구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싱글 최고 기준으로는 이십오 점 일칠 퍼센트가 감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유지율 같은 경우에는 멀티 기준으로 지오에스가 켜지지 않았을 때는 칠십오 점 사오 퍼센트의 유지율을 보여줬으나 지오에스가 켜지고 나니까 구십오 점 구구 퍼센트의 상당히 높은 유지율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런데 지오에스가 실행되는 긱벤치가 원신도 있고 앵그리버드도 있고 마인크래프트 버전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원신으로 테스트를 지금 진행을 했지만 앵그리버드를 깔고 일 회차 테스트를 해봤는데 싱글 천백칠십이 점, 멀티 삼천십오 점이 나왔고 온도는 삼십오 점 칠 도였습니다. 게임별로 GOS 성능 제한이 다르게 걸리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자, 다음으로는 탭 에스 세븐 플러스의 GOS 테스트인데요. 먼저 실행 전에는 이십삼 점 팔 도였고요. 지오에스가 켜진 테스트 실행 전 온도는 이십팔 점 구 도로 거의 비슷하게 맞춰놨고요. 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서는 사실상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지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지오에스가 켜진 쪽이 소폭 낮긴 했습니다만 꺼졌을 때 구십칠 점 팔칠 퍼센트, 켜졌을 때 구십오 점 구삼 퍼센트였기 때문에 둘 다 상당히 준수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탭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오에스의 영향을 그렇게 딱히 안 받는 것처럼 보였어요. 다음으로는 노트 텐 플러스입니다. 실행 전에는 이십사 점 이 도였고요. 지오에스가 켜진 상태입니다. 실행 전 온도는 이십육 점 영 도였고요. 싱글 점수만 본다면은 최고점이 약 백 점가량 낮아서 약간 의미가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멀티는 오히려 약 백 점가량 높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지오에스의 영향이 노트 텐 플러스에서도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멀티 최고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오에스가 켜진 쪽에 오히려 삼 점 구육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싱글 최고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십육 점 오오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멀티 기준으로는 지오에스가 꺼졌을 때 유지율이 팔십일 점 팔오 퍼센트였고요. 지오에스가 켜졌을 때 유지율이 팔십삼 점 일칠 퍼센트였습니다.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서는 지오에스에 따른 긱벤치 차이도 확실하게 나는 편인데 그 이전 기기들은 지오에스에 따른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고 보여졌어요. 가장 큰 문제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긱벤치 점수가 지오에스가 켜졌을 때 노트 텐 플러스의 급으로 떨어진다는 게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지오에스가 걸린 쓰리디마크 테스트도 탭 에스 세븐 플러스랑 노트 텐 플러스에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서는 지오에스가 꺼졌을 때 실행 전 온도가 이십팔 점 칠 도였고요. 지오에스가 켜진 쓰리디마크를 먹었을 때는 실행 전 온도는 이십사 점 구 도였고요. 아무래도 태블릿이다 보니까 열 방출될 부분이 좀 많아서 좀 영향이 덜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탭 에스 세븐 플러스에서는 지오에스에 따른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에는 노트 텐 플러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오에스가 꺼진 상태고요. 실행 전 온도가 이십육 점 칠 도였습니다. 지오에스가 켜진 상태의 실행 전 온도는 이십사 점 칠 도였고요. 긱벤치보다는 확실히 쓰리디마크에서 노트 텐 플러스의 GOS on off 차이가 드러나게 됐고요. 지오에스가 켜진 상태의 최고가 이천오백이십육 점이기 때문에 지오에스가 꺼진 상태의 최고점인 삼천육백 점에 도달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유지율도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좀 놀랐어요. 도대체 지오에스가 걸렸을 때 이로운 점이 뭔지, 구형기기에서는 정말 이로운 게 없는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아까 삼성전자의 대응 쪽에서 언급을 했던 것처럼 지오에스의 앱 목록에 게임뿐만 아니라 일반 앱까지 있기 때문에 일반 앱도 지오에스의 영향을 받을 것이다 라는 추측과 결과들이 나왔었는데요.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봤을 때 결과는 조금 의외였습니다. 긱벤치 아무것도 안 건드린 기본 상태는 제가 아까 지오에스가 꺼진 긱벤치 테스트에서 일 회차 점수를 갖고 왔고요. 상단바를 내려서 toggle 버튼을 보시면은 에스 이십이 시리즈를 기준으로 처리 속도라는 이름으로 toggle 아이콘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최적화로 되어 있으면은 지오에스가 걸린 상태, 높음과 최대는 지오에스가 풀린 상태라고 이제 추측이 좀 있었는데, 최적화 상태로 해놓고 인스타그램으로 바뀐 긱벤치 파이브를 돌렸을 때 싱글 천백삼십육 점, 멀티 이천팔백육십구 점, 온도는 삼십칠 점 칠 도였고요. 처리 속도 높음으로 해놓고 했을 때 결과가 조금 놀라웠어요. 싱글은 비슷하게 천백삼십사 점을 기록했는데 멀티가 갑자기 이천오백삼 점으로 떨어졌고요. 온도도 삼십이 점 삼 도로 발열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처리 속도를 최대로 해놓고 다시 긱벤치를 한번 돌려봤는데요. 싱글 천백삼십구 점, 멀티 삼천오십 점, 온도도 삼십오 점 영 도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금 정상 궤도로 올라온 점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긱벤치 테스트만으로는 일반 앱에도 지오에스를 관여한다는 얘기가 그렇게 사실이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점수만 봤을 때는 멀티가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그렇게 막 유의미한 수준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쓰리디마크 테스트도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기본 상태에서는 구천이백십 점이 나왔고요. 프레임은 오십오 점 일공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온도는 삼십오 점 칠 도였고요. 처리 속도 최적화로 해놓고 돌렸을 때 점수가 구천이백오십육 점, 프레임은 오십오 점 사공 프레임, 온도는 삼십삼 점 오 도였습니다. 일단은 최적화를 놓고 돌렸을 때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죠. 높음으로 해놓고 돌렸을 때는 구천이백팔십팔 점, 프레임은 오십오 점 육공 프레임, 온도는 삼십사 점 삼 도였습니다. 이번에는 높음도 그냥 비슷하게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최대를 돌려봤는데요. 구천삼백사십이 점, 프레임은 오십오 점 구 프레임, 그 다음에 온도는 삼십사 점 이 도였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삼성전자의 말대로 앱 리스트 목록에 일반 앱이 있는 거는 게임과 비게임을 구분하려는 목적인 것일 뿐이지 지오에스의 작동 여부를 관여하는 것은 아니었다 라고 밝혀진 것 같아요. 멘트 영상 촬영을 삼월 사일 밤 아홉 시경에 했었는데 그 이후에 지오에스가 실시간으로 조작된다, 잠수함 패치가 된다라는 논란이 좀 불거져서 추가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삼월 사일 오후 열 시에 지오에스의 서버 통신이 이루어졌고 이를 통해서 잠수함 패치가 되면서 그 이전까지는 인스타 긱벤치가 점수가 뚝 떨어진 상태로 나오다가 그 이후에는 원래 점수대로 나왔다라는 결과들이 몇 개가 있었고요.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께서 지오에스의 데이터 통신이 확인이 되면서 이거 backdoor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많은 분들의 의심이 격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인스타를 바꾼 긱벤치와 쓰리디마크 테스트를 했을 때는 순수한 긱벤치와 쓰리디마크의 점수가 그렇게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고 보이진 않았습니다. 인스타 긱벤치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삼월 사일 오후 열두 시경에 테스트를 했던 결과였고요. 인스타그램 쓰리디마크 같은 경우에는 삼월 삼일 오후 여섯 시경에 테스트한 결과였습니다.
그러니까 잠수함 패치를 추정되는 시간인 삼월 사일 오후 열 시 이전에 테스트된 것들이었기 때문에 잠수함 패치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았을 상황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일반적인 상황과 거의 비슷한 점수대가 나왔기 때문에 재부팅 시에 서버 업데이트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재부팅 이후에 인스타그램 쓰리디마크랑 인스타그램 긱벤치를 다시 테스트 해봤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제가 삼월 삼일, 삼월 사일에 테스트했던 것과 비슷한 결과가 나왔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삼월 사일 오후 열 시에 지오에스가 실시간으로 조작을 해서 잠수함 패치가 이루어졌다라는 얘기는 중립기호를 둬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실제로 그런 점수를 경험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맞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마지막으로 몇몇 분들께서 댓글에 남겨주신 해상도 테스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도 그렇고 지난 영상도 그렇고 항상 벤치마크 테스트를 할 때는 최고 성능으로 돌려놓고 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게임 플러그인에서 게임 부스터 플러스를 활성화하지 않으면 해상도가 내려간 상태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긱벤치는 이천삼백십육 곱하기 천팔십이 기본이고요. 쓰리디마크는 일삼이팔 곱하기 육사공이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원신도 일삼칠이 곱하기 육사공이 기본인데 이 두 가지 게임의 해상도를 본다면 거의 십 년 전에 나왔던 갤럭시 에스 쓰리급라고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상도를 저하시킬 필요가 있을까 싶더라고요. 배그 뉴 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도 일사칠이 곱하기 육팔팔, 카러플도 이이사일 곱하기 천팔십, 쿠킹덤 이이사일 곱하기 천팔십, 블루 아케이드는 이제 게임에서 최상급으로 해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삼일육 곱하기 천팔십이 나왔고요. 오딘도 일사칠이 곱하기 육팔팔이 나왔습니다. 게임 부스터 플러스를 키지 않고 기본 상태로 쓸 때는 휴대폰의 전체 해상도인 삼공팔팔 곱하기 일사사공을 쓰는 앱이 전혀 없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해상도를 절반은 깎고 들어갔고요. 게임 부스터 플러스에서 직접 설정을 들어가신 다음에 그래픽 품질을 백 퍼센트로 올려주시고 설정이 다 바뀌게 되는데요. 이것도 적용되는 게임이 있고 안 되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일단 긱벤치는 이걸 적용하면은 삼공팔팔 곱하기 일사사공으로 올라가고요. 쓰리디마크도 이구팔팔 곱하기 일사사공으로 올라갑니다. 원신도 뜨는 해상도 자체는 삼공팔팔 곱하기 일사사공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인게임 그래픽을 보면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배그 뉴스테이트는 일사칠이 곱하기 육팔팔이었기 때문에 변화가 없고요. 카러플은 이구팔팔 곱하기 일사사공, 쿠킹덤도 이구팔팔 곱하기 일사사공으로 올라갔습니다. 블루 아케이드도 최상급으로 똑같이 유지가 된 상태에서 이삼일육 곱하기 천팔십으로 변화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오딘도 일오사사 곱하기 칠이공이기 때문에 크게 유의미하게 해상도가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그래픽 품질을 내가 분명히 백 퍼센트로 설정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배그, 블루 아케이드, 오딘 같은 경우에는 최고 해상도로 올라가지 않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세 게임 모두 게임 내에서 최고 옵션으로 해놓은 상태였고요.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결론을 좀 내볼까요? 아무리 테스트를 해봐도 사용자가 원치 않는 성능 저하가 났다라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따끈따끈하게 나온 신제품인 에스 이십이 시리즈 뿐만 아니라 나온 지 이 년 된 탭 에스 세븐 플러스, 그리고 나온 지 삼 년 된 노트 텐 플러스에서도 똑같이 성능 저하가 나타났고요. 삼성전자에서 이번 GOS 논란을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 조금 계속 집중을 하고 논점을 갖고 갈 게 아니라 갤럭시 전반적인 문제로 바라봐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자꾸 게임은 헤비하고 벤치마크는 괜찮다 라는 워딩을 좀 쓰고 있는데, 삼성전자의 말대로면 게임은 안전하지 않고 벤치마크는 안전하다 라는 얘기인가요? 삼성전자에서 계속 이 논조를 갖고 간다면 벤치마크 치팅을 의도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소비자는. 제발 게임과 벤치마크를 동일선상에 놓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성능 우선 모드 업데이트 배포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부디 제대로 만들어서 하루빨리 배포해주길 바라겠고요. 이 문제 이번에 똑바로 해결하지 않으면은 앞으로의 이미지 노트 세븐 때보다 훨씬 더 크게 실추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발 사용자의 이런 니즈를 잘 파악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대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